오늘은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집합연수 과정에 참여하는 첫날입니다. 모처럼 학생이 된 것 같기도 하고 기분 좋네요. 아, 한국금융연수원이 어떤 곳인지 알고 계세요? 아, 지금까지 사용하신 광고비가 제대로 사용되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시청자가 광고를 보지 않아도 광고주는 왜 광고비를 내야 할까요? 시청자가 광고를 볼 때만 광고비를 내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시청자가 광고를 보지 않으면 광고 비용을 낼 필요가 없는 티비 광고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티비 광고를 시청할 때마다 십 원씩 과금되는 광고 상품. 바로 타겟팅 티비 광고입니다. 본 만큼만 낸다. 십 원으로 하는 티비 광고.
우리는 선택합니다. 알뜰한 가정의 살림을, 깨끗한 공기의 가치를, 빛나는 자연의 선물을, 효율적인 스마트한 기술을. 우리의 선택이 생활 속에 스며들면 더 나은 내일이 됩니다. 깨끗하고 스마트한 에너지 사용, 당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소득세, 의료보험, 자동차보험, 각종 세금. 아, 골치 아픈 사고. 정답은 롯데렌터카 신차장기 렌터카. 세금 보험료 걱정 덜어주는 신차장. 사고 처리, 차량 관리도 해결해주는 신차장. 신차 뽑을 땐 롯데렌터카 신차장으로.
비싸게 샀는데 아이가 타지를 않는다. 아, 묘미로 빌리면 되지? 소중한 아이를 위한 안심 케어 서비스는 기본. 이제 실패는 그만! 묘미로 써보고 결정하자. 사지 않고 다 맛보는 묘미.
아빠 왔다.
벌써 질린 운동기구 또 옷걸이 됐네.
한 번 더 묘미 어때?
하다 보면 질리는 운동용품 묘미로 빌려 쓰자.
삼 개월간 집중관리, 사서 쓸
이 가을 빠져버렸다. 사면 살수록 계속 쌓이고 쓰면 쓸수록 다시 돌려주는 혜택에 빠져버렸다.
진짜 많이 준다.
에이, 이 정도는 줘야지. 티비 상품 구매 시 이십 퍼센트 적립금 지급과 적립금 사용 시 십 퍼센트 payback까지. 올가을 혜택과 사랑에 빠져보세요. Fall in Love.